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아이누리 미니특공대 애니멀트론 미니 퍼즐. 아이들의 두뇌 발달을 돕는 즐거운 두뇌 게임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1% 할인된 4,450원에 제공되며 아이들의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줍니다. 4위입니다. 팀워크를 즐겁게 다질 기회. 보드엠 팀 3 핑크파티 보드게임이 22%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24,900원의 팀플레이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캐스비 곤충나무 탈출 보드게임은 아이들의 상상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는 즐거운 놀이입니다. 13,090원에 만나보세요. 1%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산리오 포차코 입체 크리스탈 퍼즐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8피스의 섬세함으로 완성되는 즐거움. 지금 바로 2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흥미진진한 추리 전략게임 러브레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색상의 멋진 구성으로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할인된